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1절로 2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로 2절까지 말씀, 신약 256면에 있습니다. 두 구절이니까요. 우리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로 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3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의 말씀 듣기에 왔사오니 주의 시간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찾기를 소망합니다. 내 영혼이 사슴이, 가란 사슴이 마른 땅에 있는 사슴이 정말로 이 주님을 사모하듯이 아버지 주님을 사모하옵나니 오셔서 우리의 가란 영혼에 촉촉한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로마서 강해 15번째 시간으로 변화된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는가? 우리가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공부하면서 하나님은 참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1장 18절부터 3장 20절까지 우리 죄인이었던 우리가 3장 21절부터 5장 12절까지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게 되는 칭의의 은총을 받게 되고, 5장 12절부터 8장 13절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거룩게 되는 그 놀라운 역사, 성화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이제 그 8장 14절부터 39절까지는 영화롭게 하시는 그 역사, 우리의 몸까지 변화되어서 주님과 똑같이 되는 역사가 있어질 것을 얘기하고 있으며, 8장 29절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본받기까지 우리는 지금 그런 진행 과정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죄인들을 이렇게 의롭다 칭하시고 성화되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시게 하시는 것인가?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 것인가? 그 이유는 오늘 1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최종적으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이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의로운 도구가 되어서 쓰임받게 되는 것, 이것이 내 평생의 가장 소망이요 기쁨이요 더할 나위 없는 내게 사명이다 생각이 되도록 되어지는 이 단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근데 로마서의 주장에 의하면 이 몸은 몸이 아니었어요. 몸은 원래는 육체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체. 육체라는 건 무엇입니까? 타락한 본성이 지배하고 있는 그 인간의 몸을 바로 육체라고 얘기하는데, 이 육체 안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육체가 점점 점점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가 어떻게 변화됩니까? 점점 점점 변화되어서 몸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육체와 몸의 차이는 뭐냐면 육체 속에는 죄가 들었다고 한다면 몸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므로 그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드려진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지막 단계의 삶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를 바꾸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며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이 모든 역사들은 결국에 우리 자신이 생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으로 이것이 드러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결국에 우리는 지금 다시 처음부터 다시 기초를 쌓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동안에 우리가 배운 모든 역사들을 그대로 따라가게 된다면 우리들은 이 몸이 드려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은 몸을 드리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변화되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2절 말씀의 핵심은 변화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여기서 보니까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마음이라는 단어를 헬라 언어로 찾아보니까 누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누스라는 말은 영어로 표현하자면 마인드입니다. M-I-ND, mind예요. 이것은 καρδία라는 하트가 아닙니다. 이 마음이 καρδία라는 단어를 썼으면 이것은 하트인데 여기서 마인드라고 써있는 것은 생각인 것입니다. 생각. 그래서 오직 생각에 새롭게 하심이 있어야만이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이 생각의 영역은 혼의 영역이기 때문에 혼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몸을 드리지 못하는 삶은 어디에 있냐면 혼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생각이 아직 바꾸지 않아요. 생각이 여기에 드리는 시간이 아깝다.
그러면 안 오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이 돈이 아깝다. 그러면 돈을 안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지는 우리의 삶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생각이 하나님께서 바꿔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영의 변화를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 안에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는 순간 우리는 두 개의 인격이 충돌나는 것입니다. 내 인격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인격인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내 인격이, 내 인격은 혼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혼의 중심은 생각이죠. 그래서 내 생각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이 충돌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우리 자신이 우리의 생각이 변화를 받아 날마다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바뀌어지게 된다면 이때부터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을 이룰 수 있는 의의 도구로 우리 몸이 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이 생각이 변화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격의 동의가 없어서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격 대 인격의 동의가 있게 될 때 우리는 변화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변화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이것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변화를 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것에 아주 주의해야 됩니다. 12장 2절에 보면 첫 번째는 너희는 뭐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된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된다.
이 세대에 우리는 유행에 따라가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게 이 양복을 입는데요. 이 양복을 입었더니 이 단추가 말이죠. 두 개였다가 세 개였다가 또 두 개였다가 세 개였다가. 한때는 세 개가 나올 때, 두 개만 있을 때 세 개가 나올 때는 세 개가 참 좋은 줄 알았어요. 아, 이거면 참 좋겠구나. 생각이 어느 날 보니까 또 두 개로 간 거예요. 아, 그래. 두 개를 또 샀죠. 그런데 어느 날 또 세 개로 바뀐 거예요. 이야, 여기 있는 이 단추도 있지 않습니까? 두 개였다가 세 개였다가 그래요. 그 희한하다. 새로운 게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네? 유행이라는 것은 항상 유행 아니면 돈을 못 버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유행해야 다시 새로 장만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유행을 조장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이 돈을 주관하는 건데 이 돈은 뭐냐? 악마가 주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풍조의 배후에는 누가 있냐면 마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대를 만약에 본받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틀림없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요? 이 세대는 사단에 의해서 조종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래서 사단에 속한 영역 가운데 유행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유행이 아니라 변치 아니하는 정말 진리, 참 진리는 무엇입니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대의 것에 눈을 맞추고 살게 되면 늘 우리는 쇼핑에 중독되게 되어 있습니다. 늘 돈이 부족하게 되어 있다. 왜냐하면 쇼핑을 많이 하려면 돈을 또 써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세대를 따라가게 된다면 돈이 많이 써야 됩니다. 네, 돈이 많이 써야 돼요. 돈이 많이 쓰려면 결국에 돈을 벌기 위해서는 갖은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돈을 벌기 때문에 여기에 어둠이 있고 사기가 있고 거짓이 판을 치는 것입니다. 들키지 않으면 로맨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들키면 스캔들이라고 그래요. 참 사람들의 말도 참 신기하죠. 그래서 어쨌든 이 세대에 있어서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대를 본받게 되면 우리도 틀림없이 돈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돈만을 추구하면 되거든요. 돈 있으면 안 되는 게 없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더라도요, 돈과 하나님을 이렇게 경주해요. 하나님을 섬기든지 돈을 섬기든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할 정도로 돈은 오늘의 이 세대의 풍속의 가장 핵심적인 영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은 이 세대의 풍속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이 잘 돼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참 이 세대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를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이야. 나는 조금은 그런 생각을 가져요. 아, 돈을 어떻게 쓰느냐를 잘 보면 우리의 중심의 포인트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맨날 말이죠. 네? 옷을 사는데 만약에 돈을 쓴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옷의 노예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돈을 지금 어디 쓰는가를 계산을 프론테이지를 뽑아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박유순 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박유순 집사님은 대단합니다. 박유순 집사님 늘 하는 얘기가 나는 연탄가스를 마셔가지고 잘 몰라. 그런데 어디서 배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예배를 드리러 올 때마다 헌금을 하세요.
내가 봤을 때 용돈을 5만 원밖에 안 탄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매 주마다 5만 원씩 용돈을 타는데 헌금이 거의 5만 원 다 들어와요. 그게 오직 돈이 있는 존재 목적이 헌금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나는 참 믿겨지지 않는 현실이지만, 야, 이분의 생각에는 오직 헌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헌금을 내야 될까? 이것밖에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야, 난 그런 분도 봤어요. 우리가 이 돈에 대해서 생각이 말이죠. 이 박희순 집사님 어떻게 해서 그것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돈에 대한 우리가 씀씀이를 잘 살필 필요는 있다는 것입니다. 돈을 어디다 쓰고 있는지, 그러면 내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세대가 아닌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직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그래서 이 변화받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생각의 요소입니다. 이 생각의 요소는 뭐냐면 이 생각은 혼의 핵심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성경 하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마태복음 16장 24절로 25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신약 28면에 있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여기서 보니까 25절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이 목숨이라는 단어를 헬라 원어를 찾아보면 푸시케 되어 있어요. 푸시케. 이 푸시케라는 말은 혼이라는 말은 혼, 소울이라는 뜻이죠. 자, 누가복음 9장을 또 읽어봅니다. 누가복음 9장. 누가복음 9장 23절로 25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자기를 잃든지, 25절에 자기를 잃든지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마태복음은 목숨을 잃든지 빼앗기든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자기라는 단어가 himself가 아닙니다. 그럼 뭡니까? ψυχή라는 단어예요. 다시 말해서 소울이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지 않습니까? 인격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이 내 생각으로 바뀌어지는 순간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깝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과 다르게 가게 된다고 한다면 결국에 우리는 혼에 끌려다니는 삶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생각이 새롭게 될 수 없는 것이고, 그러면 틀림없이 우리는 옛사람의 생활대로 돈을 추구하고 살게 된다는 것이죠. 유행을 따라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변화된 핵심이 뭐냐면 우리의 생각을 부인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을 부인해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은 여기에 가치가 있다. 지금 여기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생각의 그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가치로 바꿔나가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변화의 과정이 있다는 것이죠. 이 변화가 되지 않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우리를 찾으실 때 우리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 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상관없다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것으로 우리가 바꿔주기 위해서는 늘 우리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이 어떤 것인지 늘 살피는 삶을 살게 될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변화의 과정에서는 우리를 늘 마음을, 생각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존에 있는 생각을 틀 안에서 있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한번 생각해서 주여, 날마다 아침마다 새로운 이 생각이 내게 넘쳐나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이요, 내가 어디에다가 시간을 들이고 내가 어디에다 정성과 물질을 들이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것입니까? 늘 물어보면서 살게 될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그 생각을 늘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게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변화를 받습니까? 2절 하반절 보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게 그냥 흘러갑니다. 저도 요즘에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찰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그냥 떠밀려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떠밀려.
요즘에 저희 집에서 이 주몽이라는 작년에 했던 인기 드라마가 있지 않습니까? 주몽이라는 그런 걸 보게 됐는데, 주몽이라는 드라마가 역사 드라마이기 때문에 되게 재밌는데요. 주몽이라는 역사 드라마를 보기 시작하면 정신이 없어요. 거기 쏙 빨려 들어가서 나도 모르게 2편, 3편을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조절할 줄 모르도록 만들어버리더라고요. 야, TV라는 것은 그렇구나. 우리의 생각을 뺏어가는구나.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정신을 안 차리고 만약 있다 그런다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고 그냥 세상 풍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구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늘 분별해야 되는데 그 분별하는 삶을 못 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을 사람이 소유함으로 거듭 태어난 사람이 하나님의 성분으로 조성되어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대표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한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이 사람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이 그 사람에 나타나게 되었을 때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그것을 하나님의 교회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서 만들어진 유기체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늘 우리는 쉽게 하는 것은 외형을 바꾸려고 한다는 것이죠. 외형을. 그런데 외형을 바꾸게 되면 겉으로는 바꿔진 것처럼 보이는 것이나 속 사람이 아직 안 바꿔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거칠의 삶을 살 수밖에 없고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삶이 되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성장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 외형적인 모습을 치중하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이 우리에게 주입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이 유기체적인 삶인 것이죠. 신진대사에 의해서 우리는 변화된 내적인 속성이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데 우리는 외모를 바꿈으로 외형적인 것을 바꿈으로 그냥 그렇게 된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다 쓸모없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속에서부터 바꿔지지 않게 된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 속의 것이 어떤 것이 드러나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 가운데 사람이 처해지게 되면요, 우리의 속에 어떠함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우리의 속을 바꾸기 위해서 부단 없는 정진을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를 곰곰이 생각해요. 근데 그분의 생각에는 오직 아버지의 뜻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주기도문으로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다. 내 아버지의 뜻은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살리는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이들에게 영생을 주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항상 그 마음 가운데는 아버지의 뜻이 거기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뜻이라는 말 속에는 의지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그 의지가 무엇이었는지를 늘 파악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의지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고 가게 된다면 우리도 물 위에 있는 조각배처럼 그냥 바람 부는 대로 이렇게 휩쓸려 다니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느 목사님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야, 사람이 그래야 되겠구나. 아침에 새벽에 나와서는 기도해야 되겠고, 낮에는 우리가 성경 말씀 보아야 되겠고, 저녁에는 전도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하루에 마치는 것, 그것을 전도로 마치게 되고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게 된다면 하루의 삶이 참 아름답겠다. 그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몸을 드리는 삶이 되지 아니하고 생각 속에 끝나게 된다면 이 생각이 계속해서 마귀가 우리의 생각을 다른 생각을 주입해 넣기 때문에 우리는 안주해버린다는 거죠. 움직이지 않으려는 속성으로 나태해져 버린다는 것을 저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우리 속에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뜻을 품고 있는지, 그분의 의도가 무엇인지, 그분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늘 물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물어본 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대로 우리가 하게 된다면 결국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의 모든 사건들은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게 변화되는 것이 직접적으로 삶 속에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 세상 풍속과 담을 쌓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세상 풍속에 우리가 넘어가면 안 되고 그들이 어떤 건지 분석은 할 필요 있지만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늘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분별해 나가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교회 생활을 멋지게 아름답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생각 가운데 3절부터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우리가 수행해 나가야 되겠는데요. 이 수행해 나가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을 4절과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몸이지만 한 몸이라고 얘기해서 교회라는 것은 한 몸입니다. 그래, 한 몸이라는 건 유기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가 서로가 아픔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는 관계로 되어 있는데 이것이 지체들 영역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었는지 안 했는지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우리의 지체가 아팠을 때 내가 아픈가? 우리의 지체가 기뻐할 때 내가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것인가? 이걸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날의 교회 생활은 뭐냐면 함께 만들어가는 생활로서 지체가 서로 간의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어 있어서 지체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느끼고 지체의 고통을 내 고통으로 느끼는 것이 진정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제가 많이 회개를 해요. 하나님, 제가 개척을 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받아서 이렇게 교회까지 잘 장만하고 건물까지 장만하고 이제 하게 되었는데 나에게 은혜 베푼 사람들을 속히 잊어버린 것은 아닐까. 내가 이들의 사랑을 받은 만큼 내가 이들의 받은 사랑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되겠나. 나도 이러다가 안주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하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조그맣게 정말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게 된다면 우리는 나로 몸에 아마 휩쓸려 갈 겁니다. 그럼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체로 여겨서 다른 지체들이 나를 섬겼듯이 나도 또한 누군가의 지체를 섬기는 삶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게 된다고 한다면 나도 마찬가지의 똑같은 그런 목회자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여, 내가 이왕 하나님의 목회자로 살았는데 형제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느껴지고 형제의 고통이 나의 고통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함께 나눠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21명의 영혼을 생각할 때마다 답답함이 그지없고 주여 저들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참 제 마음에도 답답함이 그지없습니다.
순수한 목적으로 가진 거 그래도 이 여름 휴가와 그리고 돈을 다 모아서 결국에 아프가니스탄 선교하러 갔는데 하나님 저들을 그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고 그들의 고통이 내 고통으로 느껴지는데 나는 또 세상에 치여버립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진정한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형제의 아픔, 자매의 그 고통이 나의 고통과 나의 아픔으로 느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교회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개인주의로 우리를 구원시킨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한 몸으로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지체들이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아가십시오. 비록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 고통을 내가 느낄 수 있고 그 아픔을 느끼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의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 아름다운 교회를 만드실 것입니다. 동탄명성교회는 그러한 교회가 되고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얼마나 연약하고 나약하고 미약한 존재인지, 내 문제가 실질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한다면 회피해버리고 말고 생각을 거두어버리고 맙니다. 주여, 우리 믿음의 형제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기까지 우리가 생각을 바꾸고 우리의 삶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세상 풍조에 따라서 일신의 안녕과 일신의 성공을 위해서 달려갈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지체의 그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기도를 모아서 달려가기 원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저희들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제.